네, 안녕하십니까. 강남함소아 김정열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서는 3세부터 사춘기 때까지 각각 기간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3세, 만 3세까지가 말씀을 이미 드렸듯이 1차 사춘기, 극기 성장기가 끝나면은 보통 만 3세부터 아이들이, 물론 일찍 시작한 아이들은 단체 생활을 일찍 시작하겠지만 보통 만 3세부터 단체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죠. 그래서 만 3세에서 만 5세, 만 6세 이 사이가 바로 얘들이 단체 생활을 시작하는 그 본격적인 시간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때가 아이들이 가장 감기가 많이 걸릴 때이기도 합니다. 따라서 일반적으로 만 3세에서 5세, 6세 사이가 알러지로 이환되느냐 마느냐 하나의 갈림길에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. 따라서 아이들이 이때는 감기도 많이 걸리고, 그 다음에 특정하게 또 열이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주로 코로 가서 알러지 비염이나 또는 폐로 가서 천식이나 이런 게 유발될 수 있는 그런 나이이기도 합니다. 따라서 이때 면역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만 3세에서 6세 사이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열이 많은 기간들입니다. 아이들이 이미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우리 속열이 많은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, 이때 보통 가장 중요한 것은 속이 뜨거워서 생기는 증상, 그 다음에 얘들이 속이 뜨거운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잠잘 때 이불을 안 덮고 자죠. 항상. 그래서 피부를 항상 차게 합니다. 이 두 가지의 물리적 현상이 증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따라서 일단 속이 뜨거워서 나오는 증상들은 기본적으로 열이 올라오니까 폐가 건조하면 기침을 할 거고요. 기관지를 건조하게 하면은 기침이나 목이 불 거고요. 코로 가면 코가 막히고 눈으로 가면 눈을 비비겠죠. 그래서 그 다음 귀로 가면 중이염도 만들어지겠죠. 열이 올라가는 거니까 아이들은 끊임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열이 당연히 상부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 열들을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, 그 1차적으로 얘들은 땀이 많은 것은 당연히 그 열이 풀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좋은 하나의 증상이라고 보는데, 다만 이 땀이 나가면 속이 더 건조해지죠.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니까. 따라서 아이들에 있어서의 기본적으로 속열을 풀어주는 방식은 한방에서는 진액을 보강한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한방에서는 쓴 야채를 많이 먹거나 신맛들이 진액을 보강하는 거죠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음식이 오미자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결명자도 기본적으로 열을 풀어주는데 도움이 되고요. 물론 이제 도라지나 이런 것들도 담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지만, 아이들은 오미자나 결명자를 많이 먹여주시면은 속열을 풀어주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잠잘 때 이불을 안 덮고 자기 때문에 생기는 게 콧물입니다. 콧물이 생긴 원리에 대해서는 추운 겨울에 창을 보면 서리가 낀 원리라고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, 등이 차면은 바로 한방에서는 콧물이 생긴다 보아요. 따라서 콧물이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라이기로 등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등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 중에 일반적으로 생강차나 이런 게 있는데 아이들은 생강차는 잘 안 먹긴 하겠지만 등을 어떻게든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관리를 해주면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3세에서 5세 사이에 6세 사이에 알러지를 없애는 그런 또 벗어나는 그런 방법은 속열을 풀어주는 것과 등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노하우를 가져줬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